오늘 오봉산 일물선원 정진대중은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는 참다운 생명을 찾을 줄 알아야 된다. 오늘 전국 각지에서 지구상의 불교를 믿는 모든 곳에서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경축하기 위해서 등불을 켭니다. 왜 등을 켜느냐? 등을 켜는 것은 해석을 여러 가지로 합니다만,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어두운 곳을 밝히는 것입니다. 백천일월이 아무리 밝아도 비추지 못하는 곳이 있다. 거기가 어딥니까? 동굴입니다. 동굴. 백천일월이 아무리 밝아도 동굴 안은 비출 수가 없지요. 근데 여러분들은 동굴 안을 비출 수 있는 백천일월보다 밝은 광명지혜를 가지고 있다. 이걸 믿어요? 백천일월은 아무리 밝아도 동굴 안은 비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횃불을 하나 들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천년 동안 빛이 없는 그 암흑 세계가 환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이런 지혜를 가지고 있는데 꺼내 쓰지를 못한다 이 말이에요. 이 백천일월보다 밝은 지혜의 광명을 성현들께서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꺼내 쓰셨다. 호킹스 박사, 아인슈타인 분들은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꺼내 쓰셨다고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오 퍼센트도 못 꺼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억울하냐 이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하안거 백 일간 일일 천배 절수행을 하는 것은 바로 백천 일월보다 밝은 지혜 광명을 개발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한번 멋들어지게 써보자는 거예요. 바닷가에 가면은 에메랄드, 에메랄드라는 조개가 있는데 이 조개는 한번 잠을 자면은 천년을 잔답니다. 천년을. 여러분들 심성 안에도 불성이라는 것이 지금 잠을 자고 있어요. 얼마나 깊이 잠들었는지 도무지, 도무지 당최 깨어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죽기로 작정하고 잠들어 있는 이 불성을 한번 깨어내 보자. 이런 원력과 신심으로 이번 여름 하안거는 일일 천배, 백일간 십만 배 절수행을 한번 해보자고 마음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동참하실 분들은 저 삼천불 부처님 맹호 책을 준비해 놨으니까 끝나고 한 권씩 가져가셔가지고 집에서 하시다가 또 되기 힘들면은 절에 와서 또 하시고 도반들과 같이 하시고 그래가지고 정말로 백천일월보다 밝은 지혜 광명을 개발해가지고 정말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지구도 살리고 우주도 살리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자. 어두운 곳을 밝히는 것이 등불이요, 어두운 생애를 밝힌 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등으로 어두운 곳을 밝히듯이 부처님의 정법, 바른 법으로 중생계에 영원한 자비의 등불을 밝혀주신 분이다.
덮어놓고 등에 불을 켤 것이 아니고 자기의 어두운 마음속에 영원히 밝은 지혜의 등불을 켤 줄 알아야 한다. 이것만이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행사가 되는 것이고 부처님의 정법, 정법의 은혜를 갚는 길이 되는 것이고 일체 중생을 똑바로 교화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이다. 어떤 것이 정법이냐? 나무 장승이 노래하니 성녀가 춤을 추도다. 정법을 물었는데 나무장승이 노래하니 돌로 만든 여자가 춤을 추도다. 이런 법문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마음밭에 심어가지고 수시로 돌이켜 비춰보는 것이 바로 정진이고 수행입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늘 위에나 하늘 아래 오직 내가 홀로 높다. 이 나의 속에 들어있는 미묘한 자리, 이것이 바로 누구나 가지고 있는 무엇입니까? 심성, 심성자리입니다. 심성 자리이고 꽃이다. 마음의 성품이 있는 곳에는 진리가 있고, 진리가 있는 곳에는 아름다운 것과 그 밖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것이다. 마음이 없는 곳에는 종교도 없고 과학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세상도 없고 불교도 없다. 마음이 없는데 불교가 어디 있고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마음이 세상이고 마음이 불교고 마음이 진리고 마음이 우주고 마음이 전지전능한 자고, 근데 이 마음을 믿지를 못하네. 이 마음을 믿지를 못하니까 날만 새면 음탕한 생각을 자꾸 일으킨다. 그게 뭐예요? 밖으로 뭔가 자꾸 구하려고 그러고 얻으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음탕한, 음탕한 생각이라. 이름 붙여서 이 마음이 진리고 우주고 조물주고 창조주고 전지전능한 자다. 이거 딱 믿어버리면은 음탕한 생각이 올라올 일이 없어. 그냥 생각해 보세요. 하루 종일 음탕한 생각을 일으키는데 뭐가 되겠어? 뭐가? 뭐가? 뭔 일이 제대로 되겠냐고. 꽃이 필 수 있고 세상이 발전될 수 있다고 하는 절대적인 능력의 진리는 바로 어디에 있다? 심성에 있다. 도를 닦는다. 죄를 짓는다. 복을 짓는다. 죽는다. 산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까지 모두가 다 어디에 있다? 그럼 이제 할 일이 뭐예요? 그 심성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어이?
네.
마음이 있는 곳에는 세상도 있고 불교도 있더라.
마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게 뭡니까? 마음이 있는 사람은 부처고 진리고 우주고 조물주고 창조주고 전지전능한 자라 이 말입니다. 마음이 없으면 도인이요, 도인. 자연이요, 자연. 그러면은 나는 마음이 있나 없나? 자, 다 같이 한번 읊어봅시다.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라고? 크게 해봐요. 뭐라고?
없지는 아니하나 모양은 없습니다.
그렇지. 자, 따라해봐요. 마음이 있다 해도 부처님의 정법 제자가 아니고, 마음이 없다 해도 부처님의 정법 제자가 아닙니다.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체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부처님 정법 제자예요. 따라해봐요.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는 아니하나
없지는 아니하나
모양은 없다.
모양은 없다.
모양이 없기 때문에
모양이 없기 때문에
잡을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놓을 수도 없구나.
놓을 수도 없구나.
그때 그때 잘 쓰면
그때 그때 잘 쓰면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지구도 살리고 우주도 살린다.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지구도 살리고 우주도 살린다.
잘 못 쓰면 내 망치고 남 망치고 나라 망치고 지구도 망친다.
잘 못 쓰면 내 망치고 남 망치고 나라 망치고 지구도 망친다.
어떻게 쓰는 게 잘 쓰는 겁니까? 억무소주 이생기심
억무소주 이생기심 응당 어디에도
응당 어디에도 머물지 말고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내라.
마음을 내라.
또 한 생각을 내되
한 생각을 내되 어디에도
어디에도 주착하지 않으면
주착하지 않으면
곧 여래다. 하나도 안 어려워. 주착하면 중생, 주착하지 않으면 여래입니다.
게송 두 개를 반 개를 거기에다 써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렸죠. 그거 뭔 말이요? 심외무물 일체유심조. 마음 밖에 따로 한 물건도 없다. 일체유심조. 일체 모든 것은 마음이 조작한다. 누구 마음이? 내 마음 같은 소리 하네. 오늘부터 이 대우주는 하나의 마음이요, 하나의 생명체요, 하나의 공이더라. 이것만 믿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니 네 마음 내 마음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요. 한 마음, 하나의 생명체, 하나의 텅 빈, 이것만 내가 믿어버리면은 당장 갈등, 대립, 반목이, 번민이 일시에 사라져버립니다. 이걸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콱 믿어버려야 되는 거야. 그럼 마음밭에 콱 심어지는.